그래, 그거다. 재력, 돈 말이야. 아까 김미경이 동창회 날도 차 안 가져왔다고 생긴 건 부티나게 생긴 애가 왜 차도 없냐고 그러더라고. 아유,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야, 근데 솔직히 부의 척도가 차 아니냐? 어? 너 어차피 회장님 때문에 금방 못 들어가잖아. 그치? 그래, 새끈한 걸로 하나 뽑아가지고 다시 들이대. 내가 가진 건 외모와 돈밖에 없다라고 해. 내 텅 빈 마음을 채울 수 있는 건 주서연 너밖에 없다고 뻐꾸기 날려. 맛있는 거 먹이고 좋은 거 사주고 정신 못 차리게 만들란 말이야. 그리고 나서 가장 행복한 모습을 보였을 때, 너한테 푹 빠져서 정신 못 차렸을 때, 그때 뻥 차버려. 그럼 게임 끝이야. 응?